십 번. 자, 어떤 다항식, 사 차 다항식을 a로 나누었을 때 몫이 있고 나머지가 있대. 이건 직접 나눠볼 수 없으니까 식을 쓰자고. 자, 이엑스의 네 제곱 플러스 오엑스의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십을 뭘로 나눴더니? 어, a로 나눴더니, a로 나누었더니 이게 몫이니까 두 개의 곱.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곱하기 a. 자, a로 나눴더니 몫이 곱해지고 더하기 나머지죠. 더하기 나머지. 그럼 이제 이렇게 할게. 마치 일 차 방정식 풀듯이 얘 이항시킨 다음에 양변을 얘로 나눠버리면 a가 나오겠죠. 자, 이거 일로 이항시킵시다. 자, 그러면 a는 이거 분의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항시키면 이엑스의 네 제곱 플러스 오엑스의 제곱 플러스 십삼 엑스 마이너스 십오 구. 자, 이거, 이걸로 나누면 끝납니다. 그죠? 자, 그럼 이엑스의 네 제곱, 삼 차 없으니까 자리 비워놓고 오엑스의 제곱 십삼 엑스 마이너스 십오 나누기 요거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됐죠? 자, 이거 없애려면 x의 제곱 필요하고 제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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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곱하면 이엑스의 네 제곱 플러스 이엑스의 세제곱. 자, 빈자리 자리 잘 맞춰야 돼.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뺍시다. 없어지고 영에서 이거 빼니까 마이너스 이엑스의 세제곱 마마 풀되면서 제곱이 되겠죠. 자, 그 다음 마이너스 이, 어, 마이너스 x가 필요하네요. 그죠? 마이너스 x, 마이너스 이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삼 엑스 빼주면 없어지고 얘는 십 엑스의 제곱 플러스 십 엑스 마이너스 십오 더하자. 이 차네. 이거 이 차로 나눴으니까 일 차 이하가 될 때까지 해야 돼. 자, 플러스 오. 자, 십 엑스의 제곱 플러스 십 엑스 마이너스 십오 딱 나눠 떨어졌네요. 그죠? 자, 끝났죠? 그죠? 어. 이 식을 얘로 나눴더니 여기 나오는 요 놈이 a가 되는 거죠. 이게 답입니다. 그죠? 음.